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 태를 여셨으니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 함께 나눴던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야곱이 이삭과 리브가가 마지막으로 했던 당부를 잊지 않고 밧단 아람의 이삭의 형제, 아브라함의 형제 중 가족 중에 도착해서 아내를 선택하는 장면이 어제 나왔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자신의 선택의 기준으로 그 말씀을 삼는 사람이 되십시오. 두 번째, 이삭이 칠 년, 아, 야곱이 칠 년 동안 라헬을 위해서 성실로 또 열심히 일하는 장면이 어제 본문에 등장했죠. 시간을 이기는 방법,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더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시고 또 오늘보다 내일 더 주님을 열렬히 사랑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았죠. 야곱의 계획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았고 결혼을 할 때도 야곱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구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그렇게 주님의, 서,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간구하며 바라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인생이다. 또 하나, 야곱이 심은 대로 거두고 있었죠. 좋은 것을 심어야 좋은 것을 얻을 수 있죠. 왜냐하면 야곱이 심은 것은 에서에게만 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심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정직하시기 때문에 심은 그대로 거두게 하시죠. 어, 결혼을 통해서 또 칠 년의 세월을, 그러니까 도합 십사 년의 세월을 이제 라헬을 위해서 섬기게 되는데, 그 기간을 거치면서 야곱이 배우게 되는 것이 있었죠. 아, 사랑의 수고와 인내를 훈련하게 됩니다. 아, 이 사랑의 성품 또 인내의 성품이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성품이죠. 그러니까 야곱은 아, 지금까지는 누군가를 속임으로 살았었는데 이제 이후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훈련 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아, 오늘 본문은 그 다음 본문의 내용으로 이제 드디어 어, 결혼하고 자녀들을 낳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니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거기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어, 레아가 첫째 아내였잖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다는 것은 어떤 뜻인가? 그 야곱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야곱은 그 편애하는 사람인 거죠. 그런데 야곱이 편애하는 사람이 된 이유가 어, 그의 부모와 함께 있을 때부터 이 편애를 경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은 형 에서를 사랑했고, 그리고 엄마였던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죠. 그 사랑이 평행선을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 따라서 오늘 야곱이 어, 라헬을 더 사랑하는, 즉 편애를 하는 이 모습은 결국 누구의 모습이 어, 떠올려지냐면 그의 부모의 모습이 떠올려지게 되는 거죠. 아, 이것을 통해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죠. 그래서 뭐냐면 가르친 것이 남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 남는 것이다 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죠.
내가 내 가족에게 가르친 것이 가족의 인생에 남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가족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그의 인생 가운데 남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좀 적용해야 될 것이 하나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내 가족과 내 자녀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사람인가. 그러니까 결국 삶으로 보여준 것만 그의 인생에 뚜렷하게 남게 된다는 것이 이 본문 속에 드러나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태를 여셨으나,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그의 태를 여셨다. 그러니까 레아의 태를 여신 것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죠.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편애, 아니 사람은 편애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편애하지 않으신다. 이게 뭐냐면 어, 레아의 태를 여시고 어, 라헬에게 자녀가 없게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인 거죠. 사실 레아는 잘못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 아버지 라반의 명령에 따라서 그날 그 밤에 신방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그게 본인의 계획도 아니었고 본인의 뜻도 아니었죠. 그런데 그 일 때문에 야곱은 오해하는 거죠. 레아가 아, 삼촌 라반과 짜고 나를 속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레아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사람은 어, 레아를 어, 사랑하지 않을 수 있죠. 그 본문에 사랑받지 못함이 우리말 번역으로는 사랑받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원문 번역을 직역하면 미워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야곱은 라헬은 사랑했지만 레아는 아주 철저하게 미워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반전은 뭐냐 하면 사람은 미워할, 미워하지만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신다는 거죠. 결국 어, 그의 태를 여셨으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사랑보다 크고 넓고 깊다. 예, 그러므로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것이 하나 있죠. 그 누구의 사랑을 추구하며 살아갈 것인가? 누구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것인가? 아, 하나님의 사랑의 크고 깊고 위대하고 넓음을 경험한다면 어, 사람의 사랑의 한없이 작음 때문에 마음이 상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게 그 하나님의 넓고 깊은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하나님의 넓고 깊은 사랑이 우리에게 언제 경험될 수 있냐 하면 내가 사랑받지 못할 때, 아, 그때 우리에게 경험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이 에, 사람의 사랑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위로와 격려를 얻으시는 에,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삼십이 절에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거기에 표시해 주시고, 그리고 삼십삼 절에 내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거기에 뭔가 표시를 해 주십시오. 삼십이 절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은 어, 레아의 인생에 괴로움이 없었다면 아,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을까 질문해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레아가 아, 이런 어려움에 빠지지 않았더라면 그 하나님의 넓고 깊고 큰 사랑을 아, 경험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아, 나중에 이제 넷째를 낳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잖아요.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 우리가 질문해 봐야 하는 거죠. 아, 다시 말하면 우리가 구덩이에 빠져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넘어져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약해져 있어야, 우리가 연약해야 하나님의 강하심을 경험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무능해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 나의 괴로움, 이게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내 인생에 나만이 알고 있는 인생의 괴로움이 있죠. 이 괴로움은 우리를 사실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이 괴로움 때문에 우리가 무엇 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 하나님께 내 괴로움을 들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그 내 괴로움을 들으시고 나를 돌아보시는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죠. 그래서 삼십삼 절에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하죠. 인생의 괴로움에 빠져 있을 때 그 괴로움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인생을 살기보다는 오히려 그 괴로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나아가는 인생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하죠.
아, 왜냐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돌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인생의 괴로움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작점이 될 수 있고요. 내 인생의 괴로움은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괴로움 앞에서 이 괴로움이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그 괴로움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하게 쓰시죠. 그 괴로움을 빨리 사라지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괴로움을 통해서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아, 그 괴로움이 내 인생에서 빨리 해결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죠. 그러므로 괴로움은 우리 인생에 분명히 없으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괴로움이 있다고 해서 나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괴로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 레아의 인생에 괴로움이 있었어요. 남편의 사랑을 전혀 받지 못하고 오해받는 인생을 살게 된 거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오늘 레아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레아가 경험한 것은 자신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요. 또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인생에 괴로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찾아오는 괴로움들이 아, 괴로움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혹여 그것이 괴로움으로 남아있을 때 그, 그것을 붙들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것을 가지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레아가 경험했던 것처럼 아, 나의 괴로움을 돌보시는 하나님, 나의 괴로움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으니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어, 첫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을 낳기까지 레아에게 나타난 것은 뭐냐면 그 아들을 통해서 야곱과 가까워질 것이다 라는 관심을 갖게 되죠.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아들을 통해서 내가 남편의 사랑을 다시 받게 될 것이고 남편과 가지고 있었던 오해가 풀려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넷째 아들을 낳고 나서는 조금 달라집니다. 유다를 낳고 나서 어, 삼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처음 찬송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죠. 다시 말하면 유다라는 넷째 아들을 낳고 레아의 관심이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레아의 관심이 뭐에서 뭐로 바뀌었냐면 야곱에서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아들을 낳으면 남편의 사랑이 회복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자녀를 낳기 시작했죠. 그런데 어, 어, 어제 본문에 야곱이 자기 인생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레아의 인생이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죠. 아들이 생겼지만 남편의 사랑이 돌아오지 않았죠. 그렇게 아들을 네 명이나 낳고서야 드디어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아, 남편은 나를 사랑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죠. 그러니까 남편의 사랑보다 더 크고 넓고 깊고 진한 사랑이 어디로부터 나오는가 드디어 알게 된 거예요. 아, 이 당시에 에, 살았던 사람들은 자녀를 낳는 것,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생각했죠. 아, 그래서 삼십일 절 말씀에 아, 증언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태를 여셔야 자녀를 낳는 것으로 사람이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라헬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시지 않은 것이죠. 그러므로 결국 라헬은 사람의 사랑은 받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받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드디어 레아가 언제 깨닫기 시작하냐면 이 네 번째 아들을 낳은 이후로 깨닫기 시작한 거죠. 결국 이게 우리에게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지나는 시간이 있어요. 레아의 경우는 첫째 아들을 낳은 이후, 둘째 아들을 낳은 이후, 셋째 아들을 낳은 이후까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고 넓은 것인지 깨닫지 못하게 된 거죠. 그러나 넷째 아들을 낳은 다음에 깨닫게 됐어요. 넷째 아들을 낳을 때까지도 여전히 레아에게는 남편의 사랑이 부재한 거죠.
그러므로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부족함이 있어요. 내 인생에 찾아오는 부족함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의 풍요로움, 나를 풍요롭게 하시고 나를 풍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시는 거죠. 결국 이것을 깨달은 레아는 이제는 남편의 사랑에 굶주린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남편의 사랑보다 더 크고 깊고 넓은 사랑을 내게 부어주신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찬송하는 인생이 되어진 것이죠. 레아는 끊임없이 기도했을 거예요. 뭘 기도했냐면 자신의 상황과 환경이 바뀌기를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 이 첫째 아들을 통해서 내 남편이 바뀌게 해주십시오. 둘째 아들을 통해서 내 남편이 바뀌게 해주십시오. 셋째 아들을 통해서 내 남편이 나와 연합되도록, 하나가 되도록 내 남편을 바꾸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나 넷째를 낳고 나서는 오히려 기도가 바, 남편이 바뀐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바뀌죠. 그러므로 이 본문을 통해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바꾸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나를 바꾸고 싶은 거죠. 어, 야곱의 인생을 쭉 살펴보면서 어, 우리가 깨달았던 것이 그것이죠. 하나님은 야곱의 상황과 환경을 바꿔준 것이 아니라 야곱 자신을 변화시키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똑같은 일을 누구에게 하고 계시냐면 레아에게 해 주시는 거죠. 어, 이 본문이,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어, 교훈이 있다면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식지 않는다. 깨달을 때까지, 아, 그가 변화될 때까지 하나님은 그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분이다. 아, 이게 오늘 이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됩니다. 몇 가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아, 야곱이 편애하는 사람이 된 것은 그의 부모 이삭과 리브가로부터 본 것이 그것인 거죠. 그래서 가르친 것이 남는 것이 아니라 보여준 것이 남는다는 것, 이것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사람은 편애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사람은 미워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신다는 것. 그래서 사람의 사랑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깊고 넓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괴로움이 내 인생에는 괴로움이지만 우리가 그 괴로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시작점이 되죠. 그러므로 그 괴로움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갔을 때 그 괴로움을 돌보시는 하나님, 또 괴로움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의 괴로움이 마냥 나에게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괴로움을 하나님을 경험하는 통로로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레아의 상황과 환경을 바꾸어 주시길 원했던 것이 아니라 레아를 바꾸어 주시길 원했던 거죠. 결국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우리는 바꾸어 주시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바꾸시기를 원하는 것은 그 상황과 환경 속에 있는 우리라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변화될 때까지 끝없이 깨닫게 하시고 내가 변화될 때까지 끝없는 사랑을 부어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